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그 연어 부화장을 방문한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주로 이제 자연 영상을 찍는데 아무래도 그 자연에서 연어의 생태를 제가 조사하기엔 저의 뭐 인력과 시간이 뭐 거의 뭐 저 혼자 다 하는 거라도 불가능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뭐 비슷한 뭐 내용을 지닌 연어 부화장에 방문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이것이 캘리포니아의 그 주도라고 할 수 있죠. 그 새크라멘토라는 지역인데 그 주도 근처에 한 5분 정도 떨어진 곳에 이렇게 큰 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막아서 이제 그 강을 막았고요. 그러니까 보니까 아무래도 원래 있던 생태가 교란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정부에서 이렇게 옆에 이제 연어 생태계 유지를 위해서 길을 이렇게 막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경제적 가치도 있는 그 물고기고요. 그래서 옆에 바로 댐 바로 옆으로 쪽으로 이렇게 그 강을 조금만 이제 지류를 냈고요. 그래서 펌프를 통해서 이제 물을 순환시키면서 그 자연의 그런 그 연어의 생태지를 이제 다시 만들어준 것 같고요. 그래서 물이 있는데 제가 지금 영상이 지금 아무래도 저속 촬영을 해서 그런데 굉장히 물이 빨리 흘러들어가고 수량도 좀 많은 것 같고 물소리가 대단한 지역이고요. 그래서 이제 보면은 연어가 이렇게 그쪽을 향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연어들은 이것이 그 자기가 태어난 곳이니까요. 그래서 물고기들이 뭐 여러 종류의 물고기가 있지만 우리가 연어 하면 좀 다른 물고기가 다른 그런 그 감흥을 일으켜 있는 게 같아요. 뭐 고향으로 돌아간다, 아니면 뭐 그 자기 고향에 가서 그 알을 낳고 죽는다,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어떤 다른 물고기들과는 다른 어떤 정서를 일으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가는 길인데 아무래도 이제 점점 그 강에서 높은 상류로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그 길들이 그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. 그래서 일부러 계단식으로 만들어서 그 연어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게 거의 그 연어가 정문에 이르는 데 있어서 그 마지막 관문 같은 곳인데 물살이 엄청 빠르니까 물고기들이 연어들이 거길 거슬러 올라갔다가 밑으로 다시 떠내려왔다 그런 걸 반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의 이제 연어들이 다 모인 곳이기 때문에 뭐 연어가 점점 뭐 정말 물반 고기반이 될 정도까지 이제 모여드는 곳이고요. 그래서 마지막 힘을 내서 또 아직 올라가야 할 그 정상이 있긴 하지만 하여튼 그 입구까지 이렇게 연어들이 그 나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연어 보면서 참 이렇게 그 어떤 그 물살이 거꾸로 흐르잖아요. 물살이라고 하는 게 그 연어 가야 할 곳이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물이 그런 빠르게 흐르는 것이고, 보니까 이 올라갈수록 그 상류로 올라갈수록 물의 흐름이 빨라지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 물의 그런 낙차가 더 커지니까. 그래서 그 큰 물의 그런 걸 거슬려 올라가는 연어 속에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참, 좀 열심이다. 어떤 자기의 그런 종족 번식 혹은 자기의 삶의 그런 자식들을 어떤 그 낳기 위해서 어떤 삶의 자기의 어떤 주어진 목적을 위해서 올라가는 연어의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 보면 이제 연어들이 열심히 해가지고서 이제 그 입구에 도달하게 됐는데, 여기가 이제 문이에요. 문인데 사실 이 연어들이 왜 이렇게 그 여기서 이렇게 열심히 모여 있으면 가지 못하면 어떤 분도 저 질문도 하셨는데, 이 부화장에서 그 연어를 그 알을 이제 그 얻어서 그 부화를 시키는데 너무 수가 많으면 그 관리할 수가 없잖아요. 이게 한 번에 이 사람들이 뭐 100마리 정도 그런 몇 번에 걸쳐 그 정도를 그 보니까 와서 이제 인공 부화를 시키는데 그 너무 많은 연어가 오면은 이게 처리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주기적으로 문을 열어서 연어를 통과시키고 나머지 시간에 이렇게 닫아놓습니다. 그래서 연어가 이제 올라온 수량을 조절하는 것이고요. 그러니까 입구에서 이제 연어들이 문이 닫혀 있으니까 뭐 이렇게 열심히 가려고 노력 중입니다. 그래서 그 물소리도 대단하고 또 뛰어내릴 때 소리도 대단하니까 한번 들어보세요. 이 물이 그 물고기가 이제 연어가 뛰어오르는 게 대단한 그 물고기잖아요. 그래서 뛰어올 때 물을 떨어뜨리는 소리와 물소리가 대단하더라고요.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연어가 그 뛰어오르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높이가 한 4m쯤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연어가 신억 그런 이란 이름이라 불리는 연어인데요. 연어 종류에서 가장 큰 종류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상업적 가치가 있는 연어를 이제 부화장에서 부화시키다 보니까 가장 큰 연어를 선택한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연어가 이제 바다에 나가서 이제 3년 정도, 5년 정도 그렇게 그 크면은 다 커서 이제 생식을 할 수 있을 그 사이즈가 돼서 강을 거슬러 오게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연어가 그 뛰는 걸 보면 놀랍잖아요. 그래서 3년, 5년 동안 저희가 이제 바다에서 몸을 불리고 근육을 키워서 이렇게 자기가 뛰어 올라서 자기의 그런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기다리다 보면 이제 드디어 이제 그 문이 열리고요. 문이 열리고 나면 이제 그 자기에게는 뭐 이것이 부화장이지만 그 고향이니까 그래서 자기 원래 고향으로 올라가는 그런 장면들 다 이 강에서 그 부화장 그 인공 부화 시설이 있는 곳까지 가는 곳이 꽤, 꽤 높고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길을 많이 만들었는데 이렇게 물길을 만들었더라고요. 물길을 만들었는데 제가 보니까 좋게 한 2km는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한참 걸었는데 15분 정도 걸어야 겨우 이제 그 부화장 입구에서부터 그 강 제가 보여드린 그 그 입구까지 가게 되는데 한참 그 시설 투자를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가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연어들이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계속 이제 올라가는 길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 사다리하고 말 ladder라고, 영어 ladder가 사다리잖아요. 그래서 연어 사다리 길을 만들어서 연어들이 올라오게 해놓고 있고요. 그래서 연어들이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. 늘 올라가기도 하지만 뭐 가끔가다 또 실패도 하고 올라가 떨어지기도 하면서 쉽지 않은 길을 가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그 길 옆에 이렇게 콘크리트인데 콘크리트에 구멍을 내서 유리창을 이렇게 만들어서요. 연어가 그 지나가는 걸 볼 수 있게 해줘서 이제 잘 보고 있는데, 이제 연어들이 이제 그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고 좀 쉬었다 올라갔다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물이 구비가 있고 낙차가 있는 곳에 가기 전에 한번 오른 다음에 좀 쉬면서 이제 에너지를 충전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오고 올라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좀 신기하고, 이거 보면서 이제 사람들이 와서 그 교육 용으로 만든 그런 장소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자연보호, 뭐 연어의 생태 같은 그런 교육 효과도 있어서 왔더니 이제 뭐 큰 뭐 버스로 대절해서 국립학생들이 많이 와서 또 애들에게 교육도 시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길을 거치고 거친 연어가 드디어 이제 가장 높은 곳에 도달했습니다. 이제 여기 정말 연어로 가득 차 있는 곳이고, 연어들이 그 이제 마지막 문을 이제 통과하면 부화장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렇게 열심히 이제 잘 뛰고 있습니다. 여기서도 몸이 닳아서 이제 연어들이 막 뛰고 있고요. 근데 연어가 참 봤더니 색깔이 굉장히 다양해서는 놀랐어요. 그래서 연어가 뭐 한 가지 색깔이 있는 게 아니고요. 제가 그 언뜻 조사해봤더니 연어가 환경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진다고 합니다. 특별히 이 종류 봤더니 제가 뭐 그 사진을 하나 올려드려야겠네. 총천연색으로 색깔이 녹색에서부터 그린에서부터 빨간색까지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참 신기하다 했고요. 이렇게 이제 때가 되면 연어를 이렇게 한쪽으로 몹니다. 이제 한쪽으로 몰아가지고 그 이제 에스컬레이터를 통해서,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연어를 위로 올린 것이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드디어 부화장으로 도착한 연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 그 관리하신 분이 꺼내가지고요. 이렇게 적당히 하나씩 골라가지고 이제 그 감별을 하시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감별하는 분이 이렇게 여러 가지 가리는 거죠. 뭐 크기도 일단 결정을 해서 너무 작은 거는 이제 다시 강으로 돌려보내고요. 제가 그 영상에 담지 못했는데 뒤에 보면 이제 강으로 내려가는 큰 튜브 구멍이 있더라고요. 그쪽으로 해서 이제 빼고, 주로 여기서는 이제 순놈인지 암놈인지를 감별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사이즈도 보고 해서 그 사이즈가 그 순놈인 것은 이제 한쪽으로 보내서 이제 정액을 채취하는 것이고요. 그 이제 그 암놈인 경우는 그 알이 뱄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이제 알이 가득 찼으면은 잠시 이렇게 확인해서 그쪽 보내시더라고요. 보니까 이거 굉장히 큰 연어네요. 봐가지고 이제 감별하시고요. 계속해서 이런 과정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여러분이 일을 하시는데 10분 정도 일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으로 여러분들이 모아서 하는데 연어들 이렇게 가득가득 손질하고 계십니다. 자, 이건 작은 거는 뭐 놔줄 것 같네. 이런 것도 놔줄 것 같고.
이렇게 계속 감별을 하고 계시고요. 근데 연어에 따라서 이제 그 다른데 연어의 알이 그 한 암놈이 가지고 있는 연어의 알이 그 한 마리당 1,000개에서 많게는 10,000개까지 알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굉장한 수를 가지고 있는 거죠. 연어 그 한 어미가 그 새끼로 낳을 수 있는 존재 거의 뭐 평균에서 5,000 된다는 얘기니까 대단한 것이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부화시켜서 자연으로 돌려보내기 위해서 이 여러분들이 수고하시고 계십니다. 참 연어들 아주 그득그득하고요. 아유, 아주 아주 힘이 좋아서 뭐 연어가 뭐 뛰어오르는 것 힘이 좋은데 그 관리하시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연어가 아닌 것 연어인가 제가 연어 같은 그러신데 너무 그 힘이 좋은 연어들인데 어우 이거 다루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뭐 3미터 뛰어오르는 연어가 허리로 이렇게 치면 굉장히 그 관리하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어떤 분 말씀이 연어 이거 할 때 어우 참 다루기 힘들다 그러신 말씀 하시는 것 언뜻 들리기도 하더라고요. 하여튼 대단한 그런 연어들입니다. 색깔도 참 다양한데 뭐 그 제가 보니까 연어가 아주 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 지니고 있고요. 녹색에서 그 빨간색까지 이 색깔이 아주 빨갛게 예쁜 그런 연어네요. 크기도 하고 그런 연어를 이제 다 감별해서 되면은 다음 시스템으로 넘어가죠. 한 마리 한 마리가 이제 그 암놈과 주로 이제 암놈과 순놈으로 갈리게 되는데 그쪽 그 감별이 끝나면 이 컨베이어를 따라서 이렇게 쭉 이동하다가 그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예, 이제 그분이 이제 보내는 과정 보면은 이게 다시 잡으셨고요. 보내면 이렇게 와서 그 연어를 하는데 두 가지 과정 거치더라고. 좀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가? 그 일단 연어를 기절시켜요. 보면은 그 옛날에는 그 망치로 그걸 때렸다 그러는데 뭐 부모님들이 와가지고 애들을 주로 여기 와서 애들을 교육용으로 오니까 좀 뭐 불평하셨다 그래요. 잔인하다고. 그래서 지금 보니까 전기건으로 머리를 치는데 결국 망치인 것 같아요. 보니까 그 전기건을 누르면 지금 이런 걸로 그 충격으로 아마 그 머리 기절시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약간 좀 잔인할 수 있는데 이 아가미 부분을 자르는 것 같아요. 이 기계에서. 그래서 그 피를 흘린다 그래요. 영어로는 뭐 bleeding이라 그러는데 그래서 왜 그런가 저도 뭐 생선 쪽을 잘 알지 못해서 찾아봤더니 이 연어들을 아무래도 그 먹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연어를 아마 알을 채취한 다음에 그 나머지는 상업용으로 보내시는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런지 그 연어가 그 생선의 비린내를 없애면은 아마 피를 빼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이번에 처음 배웠는데 그 이렇게 피를 연어의 그런 냄새를 없애고 이제 상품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피를 빼시는 것 같습니다. 두 가지 과정을 기절시키고 피를 좀 빼는데 아직 살아 있고요. 그래서 거의 뭐 이제 아직 이건 기절이 안 된 것 같아서 기절시키시고 이제 이렇게 해서 연어 하나하나를 이제 보내서 이제 알을 드디어 채취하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하나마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과정을 거치시고요. 좀 불쌍한 면도 들긴 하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지금 세 마리가 순놈이고요. 순놈 세 마리가 있고요. 이제 그 제가 몸에 가려서 영상을 보지 못했는데 이 정액을 짜서 이 옆에 있는 이 위에 있는 이 흰 바구니에 넣습니다. 여기 넣어가지고 이제 정액을 여기에 채취해 놓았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현재 나와 있는 5마리 모여 있는 것들은 암놈이에요. 암놈들을 이제 알을 채취해서 이 그 위쪽에 있는 하얀 통 안에 놓은 정액과 이제 알을 섞으려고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제 모아두면 이분이 아마 그 전문가신가 봐요. 이렇게 그 칼로 배를 갈라서 이렇게 알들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000개 혹은 만, 뭐 여기는 5000개 넘을 것 같은데 이 연어는 큰 놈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채취하고요. 그래서 계속해서 한 마리 한 마리 이러면 이제 지금 놓은 속에 이제 정액이 들어있는데 이걸 밑에 놓아서 알을 밑에 놓으시고 이제 그 알을 이 속으로 떨어뜨리는 거죠. 이 안에서 이제 바로 부화시켜야 되니까. 그래서 계속 그런 과정 거치고 계시고요. 그래서 알 이렇게 많습니다. 생명이고 참 신기하기도 하죠. 저는 알 보면서 참 이 하나하나가 생명이고 이게 또 다른 연어를 되는 어떤 씨와 같다는 생각을 해보고요. 우리가 뭐 식물 보면 씨를 생각하지만 또 이 연어는 또 이 하나가 생명을 얻는 다른 그 세대를 일으키는 생명이 숨어 있는 것이고요. 그래서 참 연어가 좀 안 된 면도 있는데 와가지고서 부화장에 와서 태어난 곳에 오니까 또 이렇게 죽는 면도 있지만 또 자연 상태도 이런 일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. 연어가 이제 새끼를 낳고 이제 알을 낳고 그러면 또 죽는 것을 알 수도 있잖아요. 그렇지만 또 자기 이 목적이 또 그 새끼를 또 하기 위한 것이니까 또 죽음을 통해서 또 생명을 낳는 또 아이러니도 있고 또 어떤 생각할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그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거든요. 하나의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씨앗을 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만약 그대로 있으면은 아무 하나밖에 되지 않는데 죽어서 땅에서 썩으면 이렇게 많은 열매를 멘다고 하셨는데 이게 동물에서도 뭐 해당되는 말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삶에서도 해당될 수 있고 우리 한 명이 죽어서 희생으로 이렇게 많은 생명을 낳을 수 있다면 그런 죽음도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런 또 가장 좋은 예가 예수님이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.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를 다 구원하셨으니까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부화된 알들을 이제 키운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양식을 합니다. 그 바다로 이제 내보내기 전에 이렇게 키우는 거죠. 보니까 그 이 속에 이제 새끼들이 그득한 것 같은데 물이 아무래도 강물을 퍼다 이게 아마 순환시켜서 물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물이 그렇게 맑진 않아서 제가 속에가 보이진 않더라고요. 빛이 그래서 그런지 해서 속에 있는 물고기들은 볼 수가 없었는데 이렇게 조그만 이제 가족들이 와가지고 이제 구경하고 있고요. 아이들이 좋아하고 아이들 보면 참 신기하고 재밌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해서 보니까 아침마다 큰 그 조그만 차가 다니면서 이렇게 먹이를 자동으로 주더라고요. 그런 분이 계속 먹이를 주면서 이제 관리하면서 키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씩 자라서 그 조금씩 커지면 이제 옮기고 옮기고 그래서 다 커지면 또 다시 또 다른 그 삶의 여정을 위해서 강으로 보여지는 것이고, 뛰는 놈들인데 어느 정도 사이가 되면 이제 강으로 방류를 해서 바다로 가서 다시 한번 그 몸을 키운 후에 자기 종족을 보존 위해서 생명으로 거슬러 올라오는 수고를 통해서 올라와서 또 자기 희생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다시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제가 그 간단히 혹은 길게 연어 부화장에 다녀온 이야기를 드렸고요. 예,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, 더 나아가서 구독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